뉴스 속보입니다. 빗길 운전으로 사고가 연이어 발생을 하여 수많은 피해자가 생겼는데요.
비가 오는 날에는 브레이크를 밟아도 차가 잘 미끄러집니다.
비 올 땐 교통사고 자체도 많지만 그 피해도 더 치명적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
모두 빗길에서 일어난 교통사고들인데 요즘 같은 장마철엔 이런 사고들 부쩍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
강원도 인제에서 시내버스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도로 옆으로 추락해 3명이 다쳤습니다.
깜짝 지식 타임! 앞에서 본 뉴스와 같이 왜 이렇게 빗길에서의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주행을 할 때 도로 위 차가 물에 의해 떠 미끄러지는 현상을 수막현상이라고 합니다. 수막현상이란 비에 젖은 지면을 고속으로 달릴 때 타이어가 지면과 붙지 않아 수면 위로 떠오르는 현상입니다. 정상 타이어는 지면에 닿는 부분에 홈으로 물이 빠져나가게 됩니다. 물이 빠져나가 마찰면이 많이 생기게 되고 길 위에서 잘 안 미끄러지게 됩니다. 마모가 된 타이어는 지면에 닿는 부분에 물이 빠져나갈 수 없게 돼 마찰면이 줄어들어 길 위에서 더 잘 미끄러지게 되는 것입니다. 또 타이어에 적정 공기압을 주입하면 타이어가 지면과 잘 접지돼 수막이 생기지 않습니다. 타이어에 낮은 공기압을 주입하게 되면 타이어가 물을 밀어내지 못해 수막이 넓게 생기게 돼 잘 미끄러집니다. 그리하여 빗길 운전 속 사고를 줄이려면 마모가 되지 않은 타이어와 적정 공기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 깜짝 지식 타임이었습니다.